수능 특강 영어 육 강의 이 번. Growth period는 성장의 시기, come 오다, through는 뭐뭇을 통해서, experience of pain은 고통의 시기를 통해서 가장 커다란 성장 시기가 온다. Who부터 여기 트라우마까지가 앞에 있는 those of us 수식하고 선행 관계대명사 주격, 선행사가 복수명사이기 때문에 복수동사 have. 그 다음에 have experienced 해서 have 들어가서 복수동사 썼고요. In life 인생에서 가로치시고 through a serious illness or emotional trauma 이렇게 되고 those of us가 주어고 여기 나온 know가 동사고 it brings가 앞에 있는 opportunity 수식해주고 있고 opportunity for 이렇게 연결돼요. 기회를, 뭐에 대한 기회냐면 거대한 지혜와 통찰력에 대한 기회를 우리는 알고 있다. 그것이 가지고 오는. 그 다음에 contrast는 대조, 명백함, 어둠의 명백한 대조를 안다. In order to는 뭐뭐하기 위해서. There are는 뭐뭇이 있다. Within our lives랑 that may be much more apparent in the darkness of our despair. 이 두 가지가 앞에 있는 레슨을 갖다 꾸민다. 레슨은 여기서 교훈. 교훈이 있다. 우리 삶에서 apparent 분명한, 절망의 어둠 속에서 분명한 우리 삶의 교훈이 있다. Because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들어갔고요. Intensely는 강렬하게 우리가 좀 더 집중한다. When은 뭐뭐 했을 때 there are는 뭐뭇이 있다. Few는 거의 없는, fewer things니까 없다 거의. 뒤에는 to see가 things 수식하고 볼 게 거의 없을 때. Is like 뭐뭐와 같다. Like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ing 어두운 방 속을 걷는 것과 같다. To refocus가 앞에 있는 chance 수식하고 다시 포커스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진 다음에 even though는 접속사니까 비록 뭐뭐지만 이렇게 되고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이 온다. Likewise 유사하게 심오한 통찰력 우리 삶에서 that need improvement가 앞에 있는 삶의 영역 수식한다. 향상이 필요한 삶의 영역에서 심오한 통찰력을 우리는 가지고 있다. Lie는 누워있는 동안 자동사 들어갔고 아, 침대에 누워있죠. 자, recovering from illness 질병으로부터 회복하면서 away from our hectic daily routines 바쁜 일상에서 떨어져서.
해석하면은 자, 많은 many times 여러 번 우리의 가장 커다란 성장의 시기는 고통의 경험으로부터 온다. 어두움을 경험했어요. 인생에서 심각한 질병이나 감정의 트라우마를 통해서 어둠을 경험한 우리는 그 어둠이 가지고 오는, 고통이 가지고 오는 거대한 지혜와 통찰력에 대한 기회를 우리는 알고 있다. 때때로 우리는 darkness의 어둠의 명백한 대조를 경험을 해야 되는데 빛을 찾기 위해서 경험을 해야 된다. 정말로 레슨, 교훈인데 우리 인생에서 훨씬 더 분명한 우리의 절망의 어두움 시기에 훨씬 더 분명한 우리 인생에서 교훈이 있다. 어두운 시기에 교훈이 있다. Because 왜냐? 우리는 더 집중해서 강렬하게 집중하기 때문이다. 볼 게 거의 없을 때. 그래서 어두운 시기에 레슨, 교훈이 있단 말이죠. 그것은 어두운 방을 걷는 것과 같단 말이에요. 처음에 우리는 can see nothing, 아무것도 보지 못해요. Yet 하지만 after 이후에 우리의 눈이 have had a chance to refocus. 다시 집중할 기회가 생겨요. 다시 초점을 맞출 기회가 우리의 눈이 생겨요. 그리고 나면은 우리는 방에서 특정한 물건들을 갖다가 비록 방이 여전히 dark하지만 특정한 물건들을 갖다 우린 다시 보기 시작한다. 유사하게 비슷하게 자, 우리는 심오한 우리 삶의 영역에서 향상이 필요한 우리 삶의 영역에서 통찰력을 가질 수 있다. 우리가 어, 침대에 누워 있는 동안 질병으로부터 회복하면서 바쁜 일상으로부터 떨어져서 질병으로부터 회복하면서 침대에 조용히 누워 있는 동안 우리 인생의 영역에서 향상이 필요한 우리 인생의 영역에 대해서 심오한 통찰력을 갖다 우리는 가질 수 있게 된다. 제목 찾으면 여기 그냥 첫 문장에 나와 있죠. 뭐야? 우리의 가장 커다란 성장은 고통의 시기를 통해서 온다. 고통의 시기가 우리가 정말 성장할 때다. 사 번. 일 번은 뭐냐면은 어, 네가 보는 것이 너를 속일 수 있다. 보는 걸 믿지 마라. Let go of 없애라. 당신이 바꿀 수 없는 거는 그냥 지워버려라. 날려버려라. 봐라. 당신 인생의 밝은 모습을 봐라. 고통은 주요한 적이 된다. 우리가 맞서 싸워야 되는. 글의 주제는 지금 어떻게 돼요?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성장한다. 성장은 고통을 통해서 온다. 해서 사 번.